안녕하세요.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폐차랜드입니다. 오늘은 폐차를 단 하루 만에 끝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차주님 신분증 사본과 차량 등록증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. 꼭 오전 중으로 차량이 폐차장으로 입고가 되어야만 오후에 말소 처리가 되므로 10시까지는 폐차장으로 유선 및 홈페이지에 폐차 신청을 해주셔야만 합니다. 폐차 신청이 되면 대부분 1시간 내로 기사님이 차량 있는 위치까지 방문이 가능하므로 폐차장에 12시 이전까지는 입고가 되면 오후에는 폐차 말소까지 완료가 되어 차주님께서는 말소증까지 단 하루 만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단 일반 폐차 기준으로 하루 만에 폐차 처리가 가능하며 압류 폐차 및 조기 폐차는 보름에서 2달까지 소요가 되므로 아래 홈페이지 주소 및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처음하는 폐차 참 어렵게만 생각하셨죠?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폐차랜드에 문의해 주시면 속 시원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